2025년 6월 중순 조용히 발표된 한 보고서는 전 세계 전략가들을 숨죽이게 만들었다. 기술 데이터로 보였던 소식이 글로벌 경고음으로 변했다. 중국이 공식적으로 600개의 핵탄두를 돌파하며 불과 5년 만에 두 배로 증가한 수치는 냉전 이후 가장 빠른 무기 성장 속도를 기록했다. 군사 전문가들은 이를 냉미사일 열풍이라 불렀고, 외교계에서는 무언의 선언이라 칭했다. 베이징은 침묵했지만, 세계는 이를 중국이 핵무기를 손에 쥔 초강대국으로서 워싱턴과 모스크바에 맞서 경쟁할 준비가 된 묵시적 도전으로 해석했다. 그러나 단 나흘 뒤 미국과 이스라엘이 이란의 나탄즈와 이스파한을 초토화하며 지하를 뚫는 벙커버스터 폭탄을 투하했을 때, 세계는 중국의 반응을 기다렸다. 중국이 동맹국을 보호하거나 최소한 외교적 균형을 조정해 신흥 핵강국의 위상을 과시할 것이라 기대했다. 하지만 중국은 침묵했다. 냉혹하고 움직임 없는 무력한 침묵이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에서 완벽한 공격, 피해 없음, 완전한 통제를 선언했을 때 세계는 베이징을 바라보았고, 그곳에서 중국은 멀리서 관망만 하는 모습을 보았다. 군사적 움직임도 개입도 국제적 형세를 주도하려는 시도도 없었다. 유엔에 보낸 몇 개의 미약한 공안문이 전부였다. 이 순간 세계 3위 핵강국은 게임의 방관자가 되었고, 미국 이스라엘 연합의 행동을 지켜보며 석유 수입 장부를 재조정하고 2차 제재를 피하려고 계산만 했다. 이 침묵은 우연이 아니었다. 이는 시진핑 주석 체제에서 중국 외교 정책에 깊이 뿌리내린 충돌 회피 전략을 반영한다. 그러나 이번 침묵은 내부 안정이나 인내의 외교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국제사회의 눈에 무력함의 신호로 비쳤다. 세계 최상위 핵무기 보유국이 동맹국을 보호하지 못하고 위기를 막지 못하며 눈앞에서 펼쳐지는 전략적 국면에 영향을 미치지 못했다. 전략적 역설, 힘을 사용할 능력 없는 힘. 이 기사는 중국의 가장 큰 전략적 역설을 조명한다. 힘은 있지만 그 힘을 사용할 능력이 부족하다는 점이다. 중국은 핵무기, 첨단 무기, 상업적 영향력을 보유하고 있지만 병력을 배치하거나 실질적으로 개입할 정치적 결단력, 그리고 이란 같은 동맹국으로부터의 전략적 신뢰가 부족하다. 미국이 폭탄으로 권력을 과시하고 석유 외교로 베이징을 압박해 에너지 관계 조정을 강요한다면 중국은 사용되지 않는 무기고와 누구도 인정하지 않는 역할만 남는다. 미국의 이란 공격은 단순한 군사 작전이 아니라 베이징에 보내는 명확한 전략적 메시지였다. 진정한 힘은 무기고에 있지 않고 그것을 적시에 적절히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능력에 있다. 미국은 전쟁을 시작하고 종결하며 평화를 강요하고 전후 무역을 조정할 권한이 있음을 보여주었다. 반면 600개의 핵탄두를 가진 중국은 관망하고 석유 수입을 조정하며 2차 제재를 피하고 차가운 외교 공안문을 보내며 그림자 속에 머물렀다. 그림자 속의 게임, 중국의 은밀한 움직임.
베이징은 완전히 방관자였던 것은 아니다. 표면적으로는 신중한 침묵과 전쟁 회피를 보였지만, 깊은 곳에서는 중국이 이란 위기에서 완전히 손을 뗀 것이 아님을 보여주는 징후들이 있다. 기술 및 전략 정보 데이터를 종합하면 흥미로운 그림이 드러난다. 중국은 테헤란을 은밀히 지원했을 가능성이 있지만, 책임을 직접 지지 않을 정도로만 영향력을 유지하면서도 후폭풍을 피할 수 있을 정도로만 개입했다. 서방과 지역 보고서에 따르면 2025년 6월 중순 미국 이스라엘 공습 직전 중국에서 온 의문의 보잉 747기가 이란에 착륙해 UAV 부품벽 투과 레이더 군사 위치 확인 장비를 실어 나른 것으로 추정된다. 같은 시점 이란 방공 레이더가 중국 암호화 신호를 포착해 방어 시스템을 조정하며 공격의 일부 피해를 줄였다. 베이징은 이를 인정하지 않았지만 로이터, 타임스 오브 이스라엘, 스트래프와 같은 매체들은 이를 중국의 전술적 비밀 지원의 증거로 보았다. 미얀마, 시리아, 북한에서 중국이 해왔던 방식과 유사하다. 그러나 이 은밀한 전략은 역효과를 낳았다. 중국은 이란의 친구로 보이면서도 서방이 핵 위기의 공모자로 보지 않기를 바랐지만 두 목표 모두 실패했다. 테헤란의 눈에는 중국이 공개적으로 보호하지 않고 이란을 폭격 속에 방치했다. 미국과 동맹국들에게는 베이징이 여전히 위기를 연장시키는 장비 공급의 배후로 의심받았다. 이는 중국이 수년간 유지해온 양면 외교 정책의 한계를 드러낸다. 현대 전쟁에서는 모호함의 여지가 없으며 붙되 끈적이지 않는 게임, 개입하되 선언하지 않고 지원하되 약속하지 않는 방식은 점점 위험해지고 있다. 적발되면 중국은 영향력을 유지하지 못하고 동맹과 적 모두에게 신뢰를 잃는다. 미국의 전략적 활용. 미국은 이를 빠르게 이용했다. 공습 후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을 직접 비판하지 않고 간접적 타격을 가했다. 베이징에 이란 석유 구매를 계속하되 시장 균형을 위해 미국 석유 수입을 늘리라고 제안했다. 이는 워싱턴이 베이징을 테헤란의 전략적 파트너에서 통제된 소비자로 전환시키는 정치적, 상업적 전술이었다. 이는 중국 이란 석유 맥락, 즉 일대일로 이니셔티브의 중동 혈맥을 끊어버렸다. 미국 석유에 의존하게 되면 중국은 미래의 동맹을 보호하거나 반발할 전략적 공간을 잃는다. 이로 인해 중국은 어려운 처지에 놓였다. 이란을 구할 만큼 충분히 개입하지 않았지만 세계의 감시를 받을 만큼은 개입했다. 월스트리트 저널과 CSIS 전문가들은 이를 중국 외교 정책의 가장 위험한 딜레마로 꼽는다. 이란에게 중국은 말만 많고 행동은 적은 존재로 비쳤다. 미국에게는 여전히 경계해야 할 잠재적 적수였다. 내부적으로 베이징은 은밀한 영향력 행사에서 치명적 약점을 드러냈다. 도구와 기반은 있지만 그림자에서 진정한 리더십으로 나아갈 용기가 부족했다. 양쪽 모두에게 신뢰를 잃으며 중국은 의심받고 소외되었으며 스스로 만든 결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었다.
도미노 효과 중동에서 동남아까지. 미국 이스라엘의 이란 공습은 테헤란의 핵시설을 파괴했을 뿐만 아니라 중국이 지난 10년간 중동에서 아시아 태평양까지 구축한 전략 네트워크에 충격파를 일으켰다. 포르도우, 나탄즈, 이스파한이 GBU-57 폭탄 아래 무너지며 비리스 에너지 공급망, 지정학적 거점 등 중국의 전략적 연결고리가 흔들렸다. 단 한 번의 공격으로 여러 전선이 붕괴되었다. 이란은 일대일로의 중동 회랑에서 핵심이었다. 주요 석유 공급국일 뿐만 아니라 항만, 철도 등 유럽으로 연결되는 인프라의 발판이었다. 그러나 공습 후 모든 것이 바뀌었다. 로이터에 따르면 테헤란 마슈하드 철도 국경 물류 시스템, 인도양 관문인 차바하르 항구 같은 핵심 프로젝트가 무기한 중단되었다. 중국 국영 기업들은 지역 안보 불확실성 속에서 계속 약속하기보다 보존을 택했다. 비리스는 정치적 부담으로 변했고 중국은 지역 전략을 재검토해야 했다. 하룻밤 사이 수백억 달러 투자가 동결되었으며 이는 자금 부족이나 진전 지연 때문이 아니라 중국이 파트너의 정치적, 군사적 안보를 보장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중동에서 비리스가 위기에 처한 동안 아시아 유럽 대륙 반대편에서는 새로운 도미노 효과가 촉발되었다. 동남아 국가들이 미국으로 조용히 축을 이동했다. 니케이 아시아에 따르면 공습 직후 필리핀과 인도네시아는 워싱턴의 정보 공유 대응 훈련, 해상 레이더 지원을 비밀리에 요청했다. 이들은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중립을 지키던 국가들이었지만 중국이 지역 보호 역할을 수행하지 못한다는 실망감으로 인해 명확히 편을 택했다. 한국과 일본은 공개적으로 국방 프로그램을 업그레이드하며 특히 대드론 시스템, 대잠수함 순찰, 미국과의 3자 연합 강화를 추진했다. 워싱턴 포스트는 중국이 부재할 때 미국이 돌아오며 이번에는 나토와 새로운 아시아 안보 구조를 동반했다고 논평했다. 이란은 중국에 하루 140만 배럴의 석유를 공급하며 전체 수입의 13, 15%를 차지한다. 산업과 생산망을 유지하는 경제에서 이란 석유 상실은 전략적 안전판을 잃는 것을 의미한다. 공습 후 이란 석유 가격이 급락하고 공급이 부분 차단되며 호르무즈 해협의 위험이 높아지자 중국은 더 비싸지만 정치적으로 안정적인 미국 석유를 구매해야 했다. 비상 석유 비축 강화는 내수 석유 가격 변동을 일으켰고 러시아와의 파워 오브 시베리아 2 프로젝트 협상을 가속화해 이란 의존도를 줄였다. 중국의 에너지 전략은 적이 아니라 스스로의 전략적 보호 실패로 무너졌다. 석유는 부드러운 무기에서 치명적 약점으로 변했다. 가장 심각한 영향은 폭탄 석유 인프라가 아니라 세계가 보는 중국의 전략적 위상이다. 위기가 터졌을 때 중국은 자제를 촉구할 뿐 구체적 행동, 동맹 구출 동의 형성에 실패했다. AP는 중국은 아직 중동에서 영향력이 부족하다고 평가했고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란, 파키스탄, 터키 같은 국가들이 중국의 보호 능력을 의심하기 시작했다고 보았다. 다극 세계의 균형자로 기대되었던 베이징은 신뢰할 수 없는 해설자로 전락했다. 결론 방관자의 운명. 미국 이스라엘의 이란 공습 후 중국의 반응은 지역 균형자로서의 역할에 대한 기대를 완전히 무너뜨렸다. 고위급 성명, 대사 소환, 유엔 결의안 반대 군사적 움직임은 없었다. 유엔 중국 대표단의 자제 촉구는 외교적 신중함이 아니라 전략적 후퇴였다.
AP뉴스와 로이터는 중국이 이란에서 자국민을 대피시키고 호르무즈 해상 감시를 강화해 유조선을 보호했다고 보도했지만 군사적 정치적 대응은 전무했다. 이는 베이징이 미국이 주도하는 전쟁에 휘말리지 않으려는 계산된 후퇴였다. 이 침묵은 국제사회에서 신뢰를 잃게 했고 중국 내부에서도 정책 결정자들 사이에 균열을 일으켰다. 워싱턴 포스트와 브루킹스 연구소에 따르면 이란 위기 후 베이징은 전쟁이 확대되면 이란을 보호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라는 전략적 검토를 진행했다. 공개되지 않은 답변은 아니오로 보인다. 이에 따라 중국은 전략보다 경제를, 지정학적 충성보다 에너지 안보를 우선시했다. 비상 석유 비축을 늘리고 미국 셰일 오일을 수입하며 러시아와의 안타이 가스관 협상을 가속화해 불가결한 파트너로 불렀던 이란 의존도를 줄였다. 이는 2016년 테헤란과의 포괄적 협력을 배신하는 조용한 타격이었다. 유럽에서 중동, 아세안에서 아프리카까지 중국을 서구의 대악마로 보았던 국가들은 의심을 품기 시작했다. 이란은 러시아나 미국과의 간접 협상을 모색했고 파키스탄은 사우디아라비아와 관계를 강화했으며 터키와 걸프 국가들은 나토와 무기 협상을 가속화했다. 중국은 비서구 아시아의 리더에서 방관자로 전락했다. 600개의 핵탄두는 이제 아이러니한 상징이 되었다. 이 거대한 무기고는 공격을 막지 못했고 동맹을 구하지 못했으며 베이징이 국면을 형성하는 데도 도움이 되지 않았다. 타임 매거진은 중국의 핵무기를 잠자는 호랑이라 불렀고 세계는 더 이상 그 그림자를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했다. 충돌을 피하며 내부 안정을 지키려 했지만 혼란한 세계에서 결정을 내리지 않는 자는 결정의 테이블에 초대받지 못한다. 중국은 중동의 질서를 재편할 기회, 이란을 제2의 시리아로 만들 기회를 잃었다. 이제 중국은 갈림길에 서 있다. 과감한 외교 정책을 재정립하거나 글로벌 위기에서 배제된 핵강국으로 남거나. 세계는 중국이 진정한 초강대국의 책임을 질 준비가 되었는지 묻는다. 침묵은 더 이상 답이 될 수 없다. 이었다. 이 기사는 중국의 침묵 뒤에 숨은 전략적 계산과 그로 인한 글로벌 파장을 분석하며 과연 베이징이 그림자 속 게임을 계속할지 아니면 세계 무대의 중심으로 나설지 묻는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아래 댓글로 의견을 공유하라.